말씀의실재 유월 삼일 화요일 당신의 번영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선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 예를 들어 재정 분야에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당신의 삶을 조정할 때 당신이 즉시 보게 될 축복 중 하나는 지출이 계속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또 다른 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수입을 증가시키는 것으로만 당신을 축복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지출을 줄이는 것으로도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이는 당신의 삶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기억해 보십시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당신에게서 삼키는 자를 멀리하기 위한 공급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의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의 밭의 포도나무가 기한 전에 열매를 떨어뜨리지 않게 하리니. 삼키는 자는 사탄 혹은 사탄이 당신의 자원과 재정을 소모하거나 없애버리기 위해 사용하는 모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 수리, 손실 등으로 인해 높은 유지비가 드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에게 축복을 주시고 나서 그분이 주신 것을 지키거나 유지하기 위해 수고하고 고군분투하고 많은 것을 쏟아붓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의 번영을 향한 그분의 계획은 대체가 아닌 더하기 곱하기 풍성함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십일조와 헌금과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시며 그분을 증명해 보라고 도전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풍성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파괴하는 자가 당신의 소유에 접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계속해서 수리해야 하는 차를 갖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값비싼 수리가 필요한 손상이나 손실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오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오래 지속되고 그 목적을 달성하도록 자신을 축복받은 자로 여기십시오. 당신이 선한 일을 위해 지어진 하나님의 탁월한 작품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소유가 지속되고 자원이 보존되고 재정이 초자연적으로 유지되도록 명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실체입니다. 그 실제를 누리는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고백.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이므로 파멸시키는 자가 내 삶, 재정, 소유물에 설 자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는 초자연적인 번영 가운데 행하며 내 수입은 증가하고 지출은 신성하게 줄어듭니다. 나는 영원한 풍성함 가운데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 실제 유월 삼일 화요일 당신의 번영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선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 예를 들어 재정 분야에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당신의 삶을 조정할 때 당신이 즉시 보게 될 축복 중 하나는 지출이 계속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또 다른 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수입을 증가시키는 것으로만 당신을 축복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지출을 줄이는 것으로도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이는 당신의 삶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기억해 보십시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당신에게서 삼키는 자를 멀리하기 위한 공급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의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의 밭의 포도나무가 기한 전에 열매를 떨어뜨리지 않게 하리니. 삼키는 자는 사탄 혹은 사탄이 당신의 자원과 재정을 소모하거나 없애버리기 위해 사용하는 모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 수리, 손실 등으로 인해 높은 유지비가 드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에게 축복을 주시고 나서 그분이 주신 것을 지키거나 유지하기 위해 수고하고 고군분투하고 많은 것을 쏟아붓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의 번영을 향한 그분의 계획은 대체가 아닌 더하기 곱하기 풍성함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십일조와 헌금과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시며 그분을 증명해 보라고 도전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풍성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파괴하는 자가 당신의 소유에 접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계속해서 수리해야 하는 차를 갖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값비싼 수리가 필요한 손상이나 손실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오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오래 지속되고 그 목적을 달성하도록 자신을 축복받은 자로 여기십시오. 당신이 선한 일을 위해 지어진 하나님의 탁월한 작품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소유가 지속되고 자원이 보존되고 재정이 초자연적으로 유지되도록 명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실제입니다. 그 실제를 누리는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고백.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이므로 파멸시키는 자가 내 삶, 재정, 소유물에 설 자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는 초자연적인 번영 가운데 행하며 내 수입은 증가하고 지출은 신성하게 줄어듭니다. 나는 영원한 풍성함 가운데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 실제 유월 삼일 화요일, 당신의 번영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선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 말씀. 예를 들어 재정 분야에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당신의 삶을 조정할 때 당신이 즉시 보게 될 축복 중 하나는 지출이 계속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또 다른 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수입을 증가시키는 것으로만 당신을 축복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지출을 줄이는 것으로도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이는 당신의 삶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기억해 보십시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당신에게서 삼키는 자를 멀리하기 위한 공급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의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의 밭의 포도나무가 기한 전에 열매를 떨어뜨리지 않게 하리니. 삼키는 자는 사탄 혹은 사탄이 당신의 자원과 재정을 소모하거나 없애버리기 위해 사용하는 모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 수리, 손실 등으로 인해 높은 유지비가 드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당신에게 축복을 주시고 나서 그분이 주신 것을 지키거나 유지하기 위해 수고하고 고군분투하고 많은 것을 쏟아붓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의 번영을 향한 그분의 계획은 대체가 아닌 더하기 곱하기 풍성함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분의 말씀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십일조와 헌금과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시며 그분을 증명해 보라고 도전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풍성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파괴하는 자가 당신의 소유에 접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계속해서 수리해야 하는 차를 갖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값비싼 수리가 필요한 손상이나 손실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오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오래 지속되고 그 목적을 달성하도록 자신을 축복받은 자로 여기십시오. 당신이 선한 일을 위해 지어진 하나님의 탁월한 작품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소유가 지속되고 자원이 보존되고 재정이 초자연적으로 유지되도록 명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실체입니다. 그 실제를 누리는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고백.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이므로 파멸시키는 자가 내 삶, 재정, 소유물에 설 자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는 초자연적인 번영 가운데 행하며 내 수입은 증가하고 지출은 신성하게 줄어듭니다. 나는 영원한 풍성함 가운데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